칠 층까지의 시간 사화 보이지 않던 것들. 사람을 정말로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 너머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의 사연을 가장 늦게 알게 되기도 하죠. 엘리베이터 고장 사건 이후 일주일이 지났어요. 이제 여섯 명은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목요일 아침 김 사장이 평소보다 밝은 표정으로 엘리베이터에 탔어요. 박할머니가 눈치를 채더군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네, 어제 계약이 성사됐어요. 그날 못 간 미팅 말이에요. 아, 정말 다행이다. 박할머니가 진심으로 기뻐해 주었어요. 팔 층에서 학생일이 탔는데 오늘은 이어폰이 없었어요. 학생, 오늘은 음악 안 들어. 아, 어제 이어폰이 고장났어요. 그런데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주변 소리도 들리고. 그러게 세상엔 들을 만한 소리가 참 많아. 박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 층에서 최엄마가 탔는데 오늘은 쌍둥이가 한 명만 있었어요. 어, 준호는 어디 갔어요? 김 사장이 물어봤습니다. 아, 오늘은 할아버지 댁에 갔어요. 저희 아버지가 오셨거든요. 할아버지가 오셨구나. 박할머니가 반가워했어요. 네, 그런데 최엄마가 말을 멈췄어요. 왜요? 아버지가 제가 혼자 아이들 키우는 걸 못마땅해 하세요. 순간 엘리베이터 안이 조용해졌어요. 혹시 이혼하신 건가요? 학생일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네, 작년에요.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최엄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래서 지금 혼자 쌍둥이를. 김 사장이 말끝을 흐렸어요. 힘들죠. 일도 해야 하고 아이들도 돌봐야 하고 가끔은 정말 버티기 어려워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밝게 자라고 있잖아요. 박할머니가 따뜻하게 말했어요. 전 정말 존경해요. 저는 혼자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학생일이 말했습니다. 삼 층에서 정아저씨가 탔어요. 요즘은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하는 분위기였죠. 무슨 좋은 이야기 하고 계셨나요? 아, 그냥. 최엄마가 부끄러워했어요. 최엄마 이야기요. 정말 대단한 분이세요. 학생일이 말했습니다. 저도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날 너무 심하게 말한 것 같아서. 정아저씨가 사과했어요. 괜찮아요. 실제로 시끄러웠을 테니까. 그런데 사실 저도 사정이 있었어요. 정아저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저희 아기가 미숙아로 태어나서 아직 많이 약해요. 그래서 소리에 더 예민했나 봐요. 어머, 최엄마가 놀랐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처음엔 정말 걱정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예민해져 있었나 봐요. 정말 몰랐어요. 제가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서로 몰랐던 거죠. 일 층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그날 점심시간 김 사장이 회사에서 전화를 받았어요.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걸려온 전화였죠. 네, 김 사장님, 십이 층에 사시는 아, 박할머니께서 쓰러지셨어요. 김 사장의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지금 어디 계세요?
깜포병원 응급실이요. 혈압이 갑자기 올라서. 김 사장은 바로 회사를 나섰어요. 병원으로 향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연락했죠. 병원 응급실에 도착하니까 이미 학생일이 와 있었어요. 학교를 조퇴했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 어떠세요? 의식은 있는데 혈압이 많이 올랐대요. 곧이어 최엄마도 쌍둥이들과 함께 왔어요. 파트타임 일을 빼먹고 온 거였죠. 할머니, 준호와 민호가 큰 소리로 불렀어요. 쉿, 병원에서는 조용히 해야지. 최엄마가 달랬어요. 괜찮아요. 애들 목소리 듣고 싶었어요. 박할머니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마지막에 정아저씨도 도착했습니다. 회사에서 급히 나온 모습이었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너희들이 다 왔구나. 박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혼자 쓰러져서 무서웠어. 이럴 때 가족이 멀리 있으니까. 저희가 있잖아요. 학생일이 말했습니다. 그래요. 할머니, 저희가 가족이에요. 최엄마가 박할머니의 손을 잡았어요. 의사가 나와서 설명했어요. 다행히 큰 문제는 없고 며칠 입원하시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보호자가 의사가 말하려는데 김 사장이 나섰습니다. 저희가 돌아가면서 지켜보겠습니다. 가족분이세요? 네, 가족입니다. 김 사장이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그날 밤 병실에는 돌아가면서 누군가가 계속 있었어요. 김 사장은 저녁에, 정 아저씨는 밤에, 학생일은 새벽에, 최엄마는 낮에. 박할머니가 퇴원하는 날 모두 함께 마중을 나갔어요. 정말 고마웠어. 너희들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할머니, 앞으로는 약 꼭 챙겨 드세요. 학생일이 당부했어요. 그리고 혼자 계시지 말고 뭔가 이상하면 바로 말씀하세요. 김 사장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정 아저씨가 덧붙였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올라가는 길, 박할머니가 말했어요. 사실 요즘 많이 외로웠어. 아들들은 바쁘다고 연락도 잘 안 하고. 이제 저희가 있어요. 최엄마가 말했습니다. 준호, 민호도 할머니 좋아해요. 맨날 할머니 언제 오냐고 물어봐요. 그래, 나도 애들이 참 예뻐. 학생도 공부하느라 힘들면 언제든 할머니한테 와. 밥 차려줄게. 정말요? 고마워요, 할머니. 사장님도 일 때문에 힘들면 이야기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네, 할머니. 그날 저녁 신아저씨가 야간 근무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십이 층에서 김 사장이 탔어요. 할머니 어떠세요? 못 뵈어서. 아, 퇴원하셨어요. 다들 돌아가면서 돌봐드렸거든요. 저도 몰랐네요. 알았으면 도와드렸을 텐데. 괜찮아요. 신아저씨는 야근 때문에 힘드실 텐데. 그래도 같은 동네 사는 사이인데. 신아저씨가 아쉬워했어요. 다음에는 연락드릴게요. 실은 저희끼리 번호도 주고받았거든요. 정말요? 네, 할머니가 먼저 제안하셨어요. 혹시 모르니까 서로 연락할 수 있게 하자고.
며칠 후 토요일 오후, 평소에는 엘리베이터에서 잘 안 마주치는 시간이었는데 우연히 김 사장과 학생일이 함께 탔어요. 주말에도 공부해요? 네, 도서관 가는 길이에요. 김 사장님은? 할머니 문안 가는 길이에요. 약 챙겨드리려고. 저도 같이 가도 될까요? 물론이죠. 두 사람은 삼 층 박할머니 댁을 찾았어요. 문을 열어주신 박할머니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어머, 둘이 같이 왔구나. 할머니, 약은 잘 드세요? 그럼 너희들이 무섭게 당부해서 안 먹을 수가 있나. 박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혹시 외로우시면 저희한테 연락하세요. 언제든 놀러 올게요. 학생일이 말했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그 주말 오 층 최엄마 집에서는 작은 모임이 있었어요. 쌍둥이들 생일 파티였거든요. 할머니, 정아저씨, 김 사장님, 학생도 모두 와주셨네요. 최엄마가 기뻐했어요. 우리가 가족인데 당연하지. 박할머니가 말했어요. 정아저씨는 자기 아기도 데려왔어요. 생각보다 건강해 보이는 아기였죠. 와, 정말 예쁘다. 준호와 민호가 신기해했어요. 조심조심 해야 해. 아직 작으니까. 정아저씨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아저씨, 무서운 줄 알았는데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민호가 천진하게 말해서 모두 웃었어요. 파티가 끝나갈 무렵 학생일이 조용히 말했어요. 사실 요즘 많이 힘들었어요. 성적도 안 나오고 부모님은 계속 압박하시고 많이 스트레스 받았구나. 김 사장이 공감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을 알게 되면서 세상에는 정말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았어요. 맞아, 각자 다른 고민이 있는 거야. 정아저씨가 말했습니다. 할머니처럼 혼자서 자식들 키운 분도 있고 김 사장님처럼 직원들 걱정하며 사는 분도 있고 너도 충분히 힘든 거야. 고삼이 얼마나 힘들겠어. 박할머니가 위로해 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해요. 혼자일 때는 세상 끝난 것 같았는데 여러분 이야기 듣고 나니까 덜 외로워요. 학생일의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최엄마가 말했습니다. 처음엔 이혼한 게 부끄럽고 아이들 때문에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위축됐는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괜찮아요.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밤 늦게 신아저씨가 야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십이 층에서 김 사장을 만났어요. 신아저씨, 오늘 할머니 생신 파티 못 와서 아쉬웠어요. 아, 그랬구나. 야근 때문에. 다음에 또 모임 있으면 꼭 오세요. 신아저씨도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가족이라. 신아저씨가 그 말을 되뇌었어요. 사실 저는 가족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왜요? 어렸을 때부터 고아원에서 자랐거든요. 가족이란 걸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김 사장이 놀랐어요. 그런데 이상해요.
요즘 여러분들과 지내면서 이게 가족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피가 섞이지 않아도 가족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게요. 서로 아끼고 걱정해주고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게 진짜 가족인 것 같아요. 십사 층에 도착했을 때 신아저씨가 말했어요. 내일부터는 야근 줄이려고요. 여러분과 더 많은 시간 보내고 싶어서. 정말요? 네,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씩 드러나면서 이들은 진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각자의 상처와 아픔을 나누며 서로의 빈 공간을 채워주고 있었죠. 내일도 칠 층까지의 시간이 흘러갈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시간은 단순한 이동의 시간이 아니에요. 서로를 만나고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된 거죠. 이제 마지막 화만 남겨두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깜포의 오디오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됐길 바라며 다음 주에 만나요.